똑같은 음료수 병뚜껑을 여러 개 모아가지고 수를 써놨어.
응. 일 다 찾아봐. 일. 두 개 다 일이야? 어, 일, 이. 또 있어. 선생님 보니까 또 있어. 그렇지. 삼 찾아봐. 어, 좀 빨리 찾네. 사. 응. 다음에 오. 그렇지. 그 다음으로 육.
이거 육인가 구인가?
음, 육하고 구는 얘는 맞아.
이거 구 아니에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
네.
<laughs> 잘 생각했어. 여기 밑에 선을 그려놓으면 선 있는 게 아래로 가게 읽으라는 거거든. 그럼 얘는 육이고 얘는 선이 없으니까 육 찾았으니까 얘는 구로 하기로 하자. 음. 칠, 팔, 구. 자, 이렇게 다 있네. 자, 우리는 이제 뭐
뭘 할 거냐면 여기 있는 병뚜껑 옆, 옆으로 이렇게 두고, 병뚜껑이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오를 놓잖아. 오를 놓으면 하연이는 두 개를 더해서 오가 되게 하는 두 뚜껑을 여기 오에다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일을 붙이면 일과 사가 모여서 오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에다 이를 붙였어. 그럼 여기에다 뭘 붙여야지 오가 될까?
음, 삼.
음, 옳지. 아주 잘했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요 놀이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가, 더하기 빼기나 이제 가르기 모으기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원리쌤의 빼기랑 더하기 다 했어요.
다 했어? 어, 많이 해봤으니까 잘하겠네.
저 이제 원리쌤 삼 권이에요.
음, 칠, 팔 세 삼 권? 어, 그럼 가르기 모으기 이거 되게 많이 연습했겠다.
초록 색깔 삼 권.
아, 초록 색깔 삼 권이야. 아, 그렇구나. 알았어. 잘하네, 근데. 여기 이가 있어. 자, 두 개, 병뚜껑 두 개가 모여서 이가 되게 두 개 붙여주세요.
뭐야?
이가 되도록 다른 뚜껑을 여기 이렇게 붙여봐. 두 개를 붙여서 이가 되어야 돼. 음, 그냥 더해서 붙이는 게 안 되겠으면 선생님이 한번 먼저 한 개를 붙여볼게. 자, 여기에 붙였어요. 이가 되도록 반대쪽에 몇을 더 해주면 이가 될까요?
그렇지. 그렇게 일, 일이 모이면 이가 되지. 자, 다음. 자, 아까처럼 삼이 되게 두 개 하연이가 먼저 붙일 수 있을까? 안 되면 또 선생님이 한 개 붙여줄게. 음, 그렇지. 삼이 되게. 그렇지. 이제 이해갔구나. 자, 이렇게 붙여서 삼이 돼요. 그 다음에는 사가 되게 할 거예요. 사가 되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도 붙이고 요렇게도 붙여볼까? 음. 아이고, 잘했다. 또 다른 방법 찾아볼까요?
아,
사 옆에 제일 작은 일을 한번 붙여보는 거야. 그러면 몇이 더 있어야 될까? 일과 몇이 더 있어야 될까? 일에서 몇 개를 더 세면 사가 될까?
음, 세 개.
음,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자, 사가 되는 것도 다 해봤어. 자, 이번에는 오가 되게 해보자. 똑같이 선생님이 여기 일하고 여기 이하고 해줄 테니까 반대쪽에 오가 되는 걸 하연이가 찾아서 붙여봐.
음, 음,
이렇게 해볼까? 우리 그냥 손 한번 사용할까? 손 사용해봐. 이게 수가 커지면 하연이가 아직 이렇게 수를 빼고 더하는 거 아직 많이 안 해봤잖아. 그러니까 어려운 게 당연하거든. 그러면 우리는 손을 사용해야지. 자, 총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준비했어. 그러면 나머지가 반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선생님처럼 손 써봐. 손 펴봐. 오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이 여기 이를 붙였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를 붙...
삼.
그래. 그렇게 하면 쉽잖아. 그게 가르기 하는 거야. 아, 됐지. 자, 이제 육도. 손, 손 써. 손. 손을 왜 안 쓰니? 자, 육. 음, 육, 총 육이 있는데 육 중에서 어, 해봐.
다섯.
어, 또 다섯하고 뭐 했어 반대쪽에?
음,
육을 다섯하고 뭐하고로 한 거야?
삼,
아니야, 아니야. 육이 있었잖아.
둘,
육을 오하고 뭐하고 갈, 갈른 거야. 이게 육이었잖아, 아연아.
사,
아닌데?
아,
봐, 육. 육을 다섯. 남는 거 몇이야?
삼,
하나잖아. 그치? 자, 음, 또 해봐 이제. 육이 있어. 선생님 손으로 해봐. 선생님 손 빌려줄게. <laughs> 선생님 손을 갈라봐. 자, 이렇게. 사람 손이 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선생님 손이 이렇게 줘, 빌려줄게. 자, 갈라봐. 선생님 손을. 아까 일하고 다섯으로 이렇게 갈랐잖아. 이제 다른 방법으로 갈라봐.
사,
사하고, 그럼 사하고 몇 남아? 사 가르면 나머지 몇, 몇 개 돼?
두 개,
두 개 되네. 그렇게 붙이면 되지. 그렇지. 또 이거 한 가지 더 있어. 또 해봐.
음, 열네 개,
모르겠어? 이렇게 갈, 갈라봐. 하연이가 해봐. 여섯 개. 선생님이 해줄게. 자, 여기에서 요렇게 갈, 가르면은
삼,
여기는
삼,
어, 저쪽에는 이쪽에는 <laughs> 그렇게도 여섯 개잖아.
삼, 삼,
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여섯 개가 돼요.
꽃 모양이다.
응, 꽃 모양이야. 육을 중심으로 해서 꽃 모양을 만들어봤어. 이렇게 여섯 개를 여기 갈라서 일, 오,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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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까먹고 있었어요.
음, 삼, 삼을 까먹고 있었어.
원래 안, 알았는데.
아, 그렇지. 삼, 삼이 육이 되는 건 아까 선생님이랑 해봤잖아. 다른 거에서, 그치? 알고 있었는데 육을 갈라가지고 여러 가지로 가르니까 아직 그런 건 힘든 거야. 근데 이렇게 여섯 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놓고 오와 일, 이와 사, 삼과 삼, 아이고 손이 안 붙는다. 삼과 삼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가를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또 칠로 꽃 모양 만들어 볼까? 칠로? 꽃 모양. 음, 그래. 손으로 가르기 해보면 돼.
다섯,
다섯하고. 자, 다섯하고 했으면 다섯하고 몇, 반대쪽에 몇이 있어?
삼,
아니야, 칠 다시 해봐. 칠. 어, 다섯.
두 개,
그렇지. 어, 잘했어. 또 칠 이렇게 손으로 칠 해놓고 갈라봐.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가르면 어떻게 될까?
여덟,
여섯 개 되지. 그렇게 하는 거야, 가르기는.
여섯 개 하고, 그렇지. 그렇게 하면 일곱 개 되고 또 한 가지만 더 해보자. 이쪽으로. 자, 선생님 손 빌려줄까? 자, 칠.
음.
너 할래? 어, 너 손으로 해. <laughs> 선생님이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손끼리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끼리 붙이고 이렇게 해서 가르면 돼.
다섯.
다섯? 다섯 아까 했어. 다섯. 다섯 개 하고 두 개 이렇게. 다섯 개와 두 개 이렇게 했어. 다섯 개와 두 개, 다섯 개와 두 개.
네.
모르겠어? 그럼 손 이렇게 해봐. 선생님이 갈라줄게. 어, 했어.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여기에서 가르면, 요렇게 가르면 어떻게 될까?
사.
이쪽은?
삼.
그렇지. 음. 음. 잘했어요. 잘했고요. 자, 팔. 이번에는 팔이에요. 어, 큰, 작은 수에서 가르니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큰 수를 한번 줘볼 테니까 하연이가 반대쪽에 갈라봐. 자, 칠을 붙였어요. 그럼 여기 올 수는 몇이 될까요?
음, 육.
아닌데요? 자, 이렇게 음, 칠에서, 칠에서 몇을 더 있으면 팔이 돼? 몇이 더 있으면 팔이 돼? 칠에서 몇 개를 더해주면 팔이 돼?
음, 한 개.
한 개잖아. 그러니까 팔에서 가르기 하면 우리 아까 우리 가르는 것처럼 하면 여기에서 한 개를 여기를 이렇게 딱 자르니까 여기 한 개고 여기 일곱 개 됐잖아. 그치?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일곱 개에서 몇 개가 더 있으면 여덟 개가 돼 하니까 한 개 맞췄잖아. 자, 이렇게 맞췄어. 이번에는 자, 육에서 자, 팔을 또 갈라봐. 손가락 팔 해가지고 어, 육 나오게 갈라봐. 육. 응, 그럼 나머지 몇 개야? 팔이면 육과 몇이야?
육.
아까 팔 가른 게.
두 개.
그렇지. 잘했네.
여덟.
응? 어, 선생님 여기 육 해놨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쉬운 거. 자, 손 모양만 만들자. 사 반대 팔을 사로 갈라요. 음.
음.
여기까지.
맞아.
네 개,
네 개 빼. 그럼 몇 개 남아?
네 개,
어, 네 개 빼니까 네 개 남았어. 팔은 사와 사가 모여서 팔이 되네. 한 가지 더 있어. 자, 이거 사하고 어디 갔니? 팔. 사 한 것도 있고, 한 가지는 선생님이 해볼게. 자, 오가 되면 총 팔에서 오를 가르면 여기 몇 개 남아?
세 개,
세 개 남지. 그러니까 오 반대쪽에는 됐어. 자, 마지막으로 구까지 이왕 하는 거 연습 다 해봐야지. 자, 구. 자, 큰 수와 작은 수 가르는 게 더 쉬웠어. 그러니까 구가 팔과 몇으로 이루어졌는지 자, 해보자. 선생님 손 빌려줄게. 자, 이게 구야. 팔과 몇이야? 해봐.
음, 다섯,
아닌데? 어디까지가 팔이야? 팔 세어봐. 다섯.
여기요,
그치, 여기까지지. 다섯 개하고 여기까지지. 그러면 이게 구잖아.
한 개,
한 개지. 그래. 반대쪽에. 음, 그렇지. 그다음에 하연이가 문제 내봐. 선생님이 맞춰볼게. <laughs> 너무 쉽겠지. 선생님이 내줄까? 어, 알았어. 그냥 선생님이 내줄게. 자, 구가 있었어. 오가, 오를 갈랐어. 그럼 나머지는 몇이야?
네 개,
그렇지. 오하고 사로 갈라지네. 자, 내가 오 했어. 했어. 자, 요렇게 해서 꽃잎 모양 만들자. 나 꽃, 꽃 만들자. 자, 이번에는 어, 삼. 자, 여기에서 삼과 몇으로 갈라봐.
다섯,
아니야. 사 했을 때 다섯이지.
음,
사에서 선생님 손에 아홉 개 중에서 세 개 잡아봐. 하연이가. 세 개 그거 붙잡았지? 그럼 나머지 몇 개 남아?
여섯.
그렇게 해야지. 세 개를 가르면 되잖아. 자, 봐봐. 선생님이 봐봐. 이렇게 아홉 개 있는데 하나, 하나, 둘, 세 개 요 사이에 이렇게 가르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세 개 있고 이쪽에 여섯 개 있는 거지. 잘했다. 이렇게 병뚜껑으로 가르기 연습을 다양하게 해볼 수 있어요.